저는 좋은마음 대표 이창인이고요. 저희 이제 회사의 지금 사업의 주는 편백나무를 활용한 여러 가지 이런 건강용품을 만들어서 농협이라든가 또는 이런 다른 여러 유통 채널을 통해서 판매하는 일, 그리고 이제 사람들에게 건강과 사랑을 주는 황토 찜질방을 만들어서 이런 그 경로당이라든가 또는 마을회관이라든가 이런 데 공사도 해드리고, 또는 가정에 이렇게 집에도 건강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집들에게 아름답고 예쁜 황토방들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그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좋은 마음은 이제 일반 법인 기업이었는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사회적 경제가 시작되면서 사회적 기업을 모집하고 있을 때 이제 어떤 지인의 이렇게 추천으로 사회적 기업을 한번 해보면 어떠느냐, 이제 그런 그 제안을 받고서 아, 참 좋은 생각이다. 어차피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은 더불어 살다가 이 여기에 주어져 있는 자연 환경들을 같이 참 아끼고 사랑하고 같이 서로 더불어서 이용하고 또 자연에 주고 가는 일인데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사회적 가치일까. 늘 제가 이 지역에 살고 있음에 어디다 내가 어떻게 이 사회적 가치를 좀 더 플러스 할 수 있을까 늘 제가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걸 행동하게 됩니다. 보이게 보이지 않게 많이 이렇게 정말 기여를 이렇게 해보려고 또 마음도 먹고 실제 실천도 하고 그러게 되는 모든 과정들이 제가 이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마음으로 생겨난 일들입니다. 저는 지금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그 많은 분들이 사실은 경제적 고통은 40년, 50년 전으로 비교하다 보면 비교를 하면 매우 부유해져 있어요. 그런데 마음은 그 재산에 많이 채워진 것에 반비례하고 있어요. 몹시 다 허전하고 몹시 다 불안하고 삶이 다 이렇게 뭔가 쫓기듯 살고 있습니다. 마음이 풍요롭고 채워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신적인 뭔가의 쉼과 정신적인 뭔가의 여유를 기업의 목표라고 할 수도 있고, 그것을 계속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드릴 수 있을까 하고 실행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누구나 황토 찜질방을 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주변에 있는 우리 편백나무 숲이 있는데 그 숲에 오시면은 여러 이렇게 쉼터에 마주 앉아서 대화할 수 있는 공간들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 공간들을 누구나 오시면 자유스럽게 종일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셔서 만들기 체험이라든가 이런 편백나무 잎을 가지고 만들기 체험이라든가 이런 걸 하실 때는 여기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오시게 되면 대부분 다 서비스 개념으로 많은 것들을 무상으로 또 같이 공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날씨가 조금 쌀쌀하고 그런 과정이 돌아오면요, 우리 황토방이 4개가 매일같이 불이 뜨근뜨근 켜져 있는데 그 황토방 앞에마다 신발들이 수북수북합니다. 그럴 때면 제가 얼마나 보람이 있겠습니까? 하고 가면서 사람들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시원해 그러고서 가시면 제가 얼마나 사회적 기업을 하기를 잘했다고 제가 마음으로 자랑합니다. 지금 제가 이 좋은 마음이라는 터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사회적 가치를 좀 더 충분히 충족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요, 한 분야는 사실은 청년 분야입니다. 지금 요즘에 청년들이 어쨌든 앞으로 미래를 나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또는 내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불안감이 존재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스트레스가 옵니다. 근데 이 상황들을 이 자연이라는 곳을 이렇게 거닐고 이 자연을 공유하면서 어떻게 하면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평안하고 미래가 좀 더 밝은 우리에게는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청년들에게 이걸 알려주고 알게 할까. 또 하나는 제가 나이 드신 어른들이 이제 사람은 나이가 먹으면서 조금씩 아프고 죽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참으로 기쁘게 죽는구나. 이 죽음은 괴로운 게 아니고 늘 누구에게나 찾아오는데 내가 이걸 어찌하면 아주 아름답게 맞이할 수 있을까? 정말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 좋은 마음에서 사회적 가치로 한번 실현해 보려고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미래의 꿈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저는 농업을 접목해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하게 있습니다. 농업이 굉장히 스마트화해지고 있어요. 휴대폰 하나 가지고 다 시간 맞춰서 물을 주어지고 모두 다. 근데 사실은 이 스마트 농업을 어디 가서 견학하고 보기가 그렇게 쉽게 지금 구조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런 스마트 농업 이렇게 관람을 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곳을 하나 조그맣게 만들고 싶어요. 제가 생각하는 사회적 경제는 베푸는 경제다. 뭔가 내가 가진 것을 여러 방향으로, 내가 가진 지식이 됐으면 지식, 내가 가진 뭔가 경제, 돈이면 돈, 내가 가진 산이면 산, 내가 가진 것들을 베풀어 주는 것이 사회적 가치다.